버추얼프로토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버추얼프로토콜 말 그대로 급등 직전의 상황입니다. 자, 급등 후에 조정, 급등 후 조정, 다시 급등을 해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원래는 지금 상황에서 조정을 줘야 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다릅니다. 앞전에 매물대를 전부 소화해주면서 올라와 줬기 때문에 매수 압력이 조금만 올라와도 펌핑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그레이스스케일에서 발표한 인공지능 crypto 섹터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들어가면서 1년 만에 4배 이상 폭발적으로 성장한 코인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들어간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버추얼 프로토콜은 그레이스스케일의 AI 섹터가 부각되면서 실전형 AI 코인에 대한 시장 주목도 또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버추얼 프로토콜은 KOL 레이더를 통해 돈을 실제로 벌고 있는 상위 계정들이 어떠한 코인을 사는지 추적하는 도구를 지원하는데요. 이번에도 실제 투자자들을 위한 도구를 내놓으면서 실용성과 혁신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버추얼프로토콜 홀더분들은 반드시 필수로 봐야 되는 차트 분석, 재단의 활동, 외부적인 호재, 고래 움직임까지 모두 분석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XRP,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버추얼프로토콜, 아르고까지 홀딩 유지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거 조작된 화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뭐 새로 고침해서 좀 보여드리면 실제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이에요. 뭐 많은 유튜버들이 자기 계좌다 하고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거나 제 영상을 최근에는 이러한 부분만 촬영해서 쓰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뭐 포토샵으로 이제 조작을 하는 거 실제로 많이 보셨겠지만, 자, 이렇게 실제로 자기 계좌 까고 직접 보여드리는 유튜버 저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느덧 영상 유튜브를 시작한 지 2개월 정도 되는데요. 자, 2개월 전부터 저는 영상을 업로드 했었고요. 자, 이때 시드를 보시면 35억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대략 66억 정도로 시드를 거의 2배 가까이 올렸고요. 자, 구독자분들도 현재는 많이 늘어서 두 달 만에 2,400분 정도 구독을 해주고 계십니다. 당연히 코인 시장에서 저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투명하게 매일매일 영상마다 제 계좌를 까면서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서서히 저희 구독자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자, 매일매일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 거래 내역도 한번 보시면 최근에 버추얼 프로토콜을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문 시간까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실제로 이분들 바로 어제 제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에요. 5월 27일에 문의를 주셨고 버추얼 프로토콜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 매수 근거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저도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2억 7천 정도 매수해서 대략 16% 정도 현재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코인과 이제 단기적으로 시장을 대응할 코인들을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 시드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면 좋은 게 저는 절대 무지성으로 종목을 분출하지 않습니다. 저도 버추얼 프로토콜 실제로 매수를 하고 있고 꾸준히 제가 모니터링이 가능한 종목을 분석해서 종목 분출을 직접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의 경우에는 오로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나도 이제는 다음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혹은 포트폴리오 상담을 조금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우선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자, 여기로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제가 공유를 드리고요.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문의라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KOL 레이더가 정말 대박을 쳤어요. 자, 쉽게 말해서 이 돈을 실제로 버는 상위 계정들이 어떤 코인을 사고 있는지 이제 추적을 해주는 도구인데요. 보통 우리는 트위터, 텔레그램 등을 통해서 추측을 해서 따라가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버추얼 프로토콜이 내놓은 이 도구는 실제 돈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기반으로 분석이 가능한 도구입니다. 당연히 이러한 도구는 버추얼 생태계에 대한 관심 자체가 올라가게 되고요. 실제로 도움이 있는 툴이 있는 프로젝트는 여러분 신뢰도가 당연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레이스스케일에서 이번에 공식적으로 인공지능 crypto 섹터를 출범했는데 이 섹터에서는 1년 전에 고작 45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1년 만에 4배 이상 성장한 코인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당연히 버추얼 프로토콜이 들어갔고 그레이스스케일은 이번 섹터와 관련해서 3호 방식 투자 구조를 제시했어요. 이 방식은 이제 일반 투자자들은 사실 참여하기가 힘든데 기관 투자자들이 주 대상이에요. 이번 발표로 시장 전체에 관심이 쏠리며 해당 섹터의 유동성에 긍정적인 영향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차트를 통해 분석하면 급등 후 조정, 급등 후 조정 패턴을 계속 반복을 했었고 이번에도 사실 조정을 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꾸준하게 버추얼 프로토콜은 우상향을 해왔고 이때 조정을 주는 위치를 우리가 확인해보면 이 빨간색 VWMA 선을 맞고 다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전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의 상황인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쉽게 말해 지금은 급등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손절가를 이전 VWMA 선, 이 빨간색 선인 2,800원 하락 이탈로 일봉을 마감하면 손절을 잡고 버추얼 프로토콜 진입 시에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손절가만 명확히 기억을 해두시면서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 수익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같은 정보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보시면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연락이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현재 보시면 이분들 바로 어제 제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에요. 5월 27일에 문의를 주셨고 버추얼 프로토콜 매수 추천가, 매도 추천가, 그리고 매수 근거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저도 실제로 제 매매 내역 보시면 버추얼 프로토콜을 2억 7천 정도 매수를 해서 현재 16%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코인이 좋다더라, 뭐 어떠한 코인에 진입하세요, 이렇게 말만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제 돈을 넣고 직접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 및 포트폴리오 상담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지금 내가 어떤 코인에 물려서 힘들다, 혹은 현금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종목에 들어갈지 몰라서 이 종목 분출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해요. 우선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저한테 문의라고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공유를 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문의라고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